잉어티비 토목시공기술사 공부 백팔십 일 코스 백팔십 일차 공부 메뉴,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백팔십 일 동안 공부 메뉴를 잘 따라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물론 하루하루 제시드린 공부 메뉴 자체가 아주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지만 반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하루도 빼먹지 않고 공부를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끝까지 성실히 따라오셨다면 이제 기술사 시험을 응시했을 때 무조건 합격한다 고는 할 수 없지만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백팔십 일 공부 코스는 끝났지만 합격의 그 순간까지 계속 취약한 부분을 보충하시며 공부를 이어나가신다면 분명히 합격에 도달하실 수 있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당신은 이미 예비 기술사십니다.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뭐 공부하면 돼요? 잉어티비 초창기 구독자분들이 요청했던 주제들을 강의 영상으로 만든 구독자 요청 문제 컨텐츠입니다. 기술사 시험에 도움이 될 만한 주제만을 선별하여 제작하였으므로 기존에 공부했던 내용과 함께 잘 익혀둡시다. 포트홀 발생 원인 및 저감대책, 현수교의 Saddle, 장경간 교량의 진동이 교량에 미치는 영향과 진동 저감 방안, 콘크리트 다짐의 종류, 교량의 세굴, 기술사 답안 작성 머신 영상 네 개를 청취하며 타입별 답안을 빠르게 작성하는 연습을 해봅시다. 골재의 실적률과 공극률, 시멘트 콘크리트의 성숙도, Maturity, 콘크리트 비파괴 시험 방법 네 가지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최적함수비 오엠씨의 정의와 다짐에 있어서의 최적함수비가 지니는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오늘의 공부 확인 질문입니다. 시멘트 콘크리트의 성숙도, maturity를 적용하는 경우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끝!